안녕하세요. 과학톡톡 신나는 과학세상 진행의 임재경입니다. 많은 친구들이 비행기를 타본 경험이 있을 텐데요. 비행기가 이륙할 때 속도가 빨라지게 되면 날개의 평평한 아랫면보다 곡선으로 된 윗면에서 공기의 속도가 빨라집니다. 속도가 빨라지게 되면 공기의 기압은 약해지는데 상대적으로 기압이 센 날개 아래쪽의 공기가 날개를 위로 밀어 올리게 되는데 공기를 위로 밀어 올리는 힘을 양력이라고 합니다. 이런 양력은 고체와 유체 사이에 움직임이 있을 때 그 움직임의 수직 방향으로 발생하는 힘으로 비행기나 새의 날개에 작용해서 하늘을 날 수 있게 합니다. 이런 원리를 가지고 종이 비행기를 접어 날릴 수도 있는데요. 종이 비행기는 별도의 동력 장치가 없기 때문에 무게를 이기고 날 수 있는 양력을 얻기 위해서는 비행기의 날개를 변형시키거나 또는 출발할 때 세게 던져주면 추진력을 받아서 앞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럼 친구들과 여러 가지 종이 비행기를 만들어 보며 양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여러 가지 종이 비행기를 만들어 보면서 양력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우선 선생님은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잘린 두 장의 종이와 빨대를 이용해서 비행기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직선으로 잘린 두 개의 종이 중 하나를 이렇게 동그랗게 말으면 고리 형태의 모양으로 완성이 되는데 이 고리 형태가 잘 유지될 수 있도록 테이프를 떼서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리고 또 다른 직사각형의 종이는 크기를 좀 작게 만들고 싶은데 이렇게 가위로 잘라서 역시 동그랗게 말아서 고리 형태로 만들어 줄 건데요. 자, 이렇게 말렸으면 뒷면에 이렇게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자, 두 개의 원형 고리가 만들어졌는데요. 그런 다음에 이 굵은 빨대에다가 양쪽 끝에 이 고리를 각각 붙여줄 거예요. 자, 한쪽 끝에 먼저 긴 고리를 붙여보겠습니다.
종이 비행기를 만든다고 했는데 선생님이 조금 독특한 비행기를 만들고 있죠? 자, 한쪽 끝에 원형고리 하나 큰 거를 달았고 또 반대쪽에도 작은 원형고리를 어, 자, 이렇게 해서 두 개의 원형고리가 이렇게 잘 구멍이 맞아질 수 있도록 위치를 잡아서 테이프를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하면 양쪽 끝에 크기가 다른 두 개의 원형고리가 달린 이중고리 비행기가 완성이 됩니다. 자, 빨대로 마-, 만들어진 몸통이고 날개는 원형 고리로 되어 있는데 이 비행기를 날리게 되면 혹시 뜰 수 있을까? 뜰 수 있을까? 자, 비행기가 날을 때는 양력이라는 힘을 이용한다고 했는데 이렇게 잡고 앞으로 던져주게 되면 이 원형 고리 안쪽으로 공기가 빠르게 이동하면서 아래쪽에서 뜰 수 있는 양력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 빨대로 만든 이중고리 비행기가 날아갈 수가 있는데 선생님이 한번 살짝 날려볼게요. 자, 슈! 오! 봤어요? 네. 자, 다시 한번 날려볼까요? 자, 둘, 셋, 슈! 우와! 자, 잘 날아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선생님은 지금 이중고리 비행기를 만들어 봤는데 우리 친구들은 어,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종이 비행기 하나와 그리고 또 다른 이렇게 동그란 원통형으로 생긴 원형 종이 비행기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친구들이 직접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일반적인 종이 비행기도 만들어 봤고 그리고 이중고리 그리고 원형 종이 비행기도 만들어 봤습니다. 우리가 흔히 볼 수 없었던 이렇게 이중형, 이중고리형 비행기나 원형 종이 비행기는 자, 이렇게 날리면서 동그란 원형 안쪽으로 공기가 빠르게 이동하게 되면 그 몸통 아래쪽에서 뜰 수 있는 양력의 힘이 발생을 해서 일반적인 비행기처럼 날릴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오늘 종이 비행기 여러 가지 만들어 보면서 어땠어요?
제가 원래 원형 비행기를 만들 줄 몰랐는데 오늘 양력을 이용한 실험을 통해서 제가 일반 종이 비행기도 만들어 보고 그리고 새롭게 알게 된 원형 비행기도 알게 돼서 정말 좋고 재밌었어요.
네. 저, 그러면 우리 준서 친구는 <laughs> 원형 비행기를 발찌처럼 차고 있는데 어땠어요?
저는 이렇게 여기 접을 수 있는 조, 종이 비행기가 이렇게 많을 줄 몰랐는데 이제 이 많은 종류를 다 날려보니까 종이 비행기는 그 종이 비행기는 접는 특성에 따라 날아가는 게 다른 것 같다는 걸 보고 신기했어요.
음, 네. 우리 친구들이 오늘 만들고 날려보기를 통해서 여러 가지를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 배운 이 양력도 꼭 기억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우리 친구들이 재밌어 할 수 있는 그런 과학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친구들, 안녕!